자, 아랍어를 배워보시죠. 이게 코카콜라입니다. <laughs>
So it's a, you have the consonant and dot. In Morocco we have a comma, dash. So in Arabic we have twenty-eight letters. In Berber we have thirty-three. I will show you the Berber uh, one later. This is the Muazzin. This is the second prayer. Vital.
어떻게 이런 골목을 저희가 개인적으로 와서 찾아가겠습니까? 야, 여기가 프랑스 식민지였었잖아요. 그래서 프랑스어도 제이외 국어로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아랍어도 하고 그다음에 베르베르어도 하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세 개의 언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동네 사람들은. 메디나인데 사람들이 지금 거의 없고 굉장히 조용하죠. 라마단 기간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공동 목욕탕도 있고 공동 오븐도 있고 뭐 그렇답니다. 물론 집집마다 오븐이 따로 있는데 여기는 오븐은 나무로 쓰는 그런 공동 오븐이 있고, 목욕탕은 여자들은 오전에 남자들은 오후에 이렇게 쓰나 봅니다. 제가 찾아가는 저게 바로 카사바입니다. 카사바의 여인 <laughs> 그 카사바입니다. Castle을, 그러니까 여기 모로코에서는 castle을 카사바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스에 온 줄 알았습니다. 멋진 레스토랑과 카페테리아.
Remember the, this, the marina that we saw? It's the beginning of the beach, the bay.
공공칠 영화가 찍혔던 장소입니다. 라테레자. 어디가 찍혔는지는 모르죠. <laughs> Thank you, thank you. 여기를 이렇게 돌아 나오는데 이렇게 넓은 카스바 안에 이렇게 넓은 광장이 나오네요. 와. 한때는 성을 지키는 요새였지만 지금은 아주 낭만적인 카페 거리로 변했습니다. 술탄이 살았던 집이고요. 저기에 베르베르 언어가 쓰여 있답니다. Arabic 언어도 쓰여 있고, 우리 삼 개 국어를 동시에 배울 수 있는 찬스입니다. <laughs>
Right to left. And then we have the Berber language is from left to right. Okay. Uh, I have, I don't know if I mentioned the Tangier in Arabic is Tanja, not Tangier, Tanja. Okay? I'm going to show you the word Tanja in Berber language. Now, this is the Tanja in Berber. This is T A N J A. Okay? Tanja. In Arabic, it's from right to left. So this is the, the word.
카사바의 테라스입니다.
So that's where you came from this morning, right there, the whitewashed Tarifa.
시원하죠?
That's Tarifa.
저 하얀 게 타리파입니다.
And if you follow that mountain to the very end, there is Gibraltar, but it's not clear.
저 마지막에 있는 게 지브랄타입니다.
So Tarifa, Gibraltar, and uh, we have another mountain in the, this is Tangier. On the right we have, a, it's not clear, there is a mountain. We call it Moses, the mountain of Moses. So the mountain of Moses in Tangier and Gibraltar are the pillars of Hercules. So from here, fourteen kilometers. From the other side, uh, no, twenty. From the other side, fourteen kilometers. So that's uh, Tarifa.
여기서 어, 저는 하니발을 생각을 합니다. 하니발은 사실 아프리카 사람이죠. 여기 모로코, 그 옆에 알제리, 그 다음에 튀니지가 있는데 튀니지에 카르타고라는 땅이 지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카르타고의 장군이었는데 사실 태어나기는 시라쿠사에서, 그러니까 시실리 섬에서 태어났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African이 아니고 혹시 Italian 흰, 어, 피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인지 모릅니다.
Uh, this lighthouse was chosen as the lighthouse of the year two thousand twenty twenty-three.
여하튼 당시 이 지중해를 카르타고가 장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카르타고 땅이었죠. 여기도 카르타고 땅이고 저 지금 강 건너서 저 스페인 땅도 카르타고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스페인 북쪽 땅은 로마 땅이었죠. 그러니까 로마와 카르타고가 스페인에서 서로 맞부딪힌 거죠. 하니발의 아버지가 스페인의 이 카르타고의 장군이었고요.
Okay, yalla, this is the, the cake.
그 다음에 스키피오의 아버지가 스페인의 북부 쪽의 장군이었습니다. 여하튼 하니발의 아버지가 로마군과 전쟁에서 어, 전사를 합니다. 그래서 하니발이 군대에 다시 들어가고 아주 고속 승진을 합니다. 삼촌도 또 카르타고의 장군이었기 때문에 그 밑에서 삼촌이 죽자마자 아마 이십 대 때 장군의 자리를 이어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해협을 건넜습니다. 코끼리를 데리고 그리고 병사 한 구만을 데리고 이
That's true. That's true. This man you say the truth. Yes.
That's true.
스페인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로마까지 가는 거죠. 정말 무리한 여정이죠. 당시에는 정말 무리한 말도 안 되는 여정인데 실제로 알프스를 넘으면서 대부분의 코끼리는 죽었다 그래요. 너무 힘들어서. 근데 생각보다는 짧은 시간에 넘었습니다. 구 일 만에 알프스를 넘었습니다. 알프스를 넘는 데는. 그리고 로마로 들어간 거죠. 하니발이 복수를 위해서 들어간 겁니다. 로마가 허둥지둥 허둥지둥 하는데 하니발이 그 허둥지둥 하는 로마, 사실은 당시에는 이제 로마는 시티였고 로마의 동맹 도시들이 있었죠. 그 동맹 도시들을 하나씩 하나씩 격파를 합니다. 하니발을 엄청 무서워했다고 그러죠, 로마인들이. 어린애 달릴 때 호랑이 온다 대신에 하니발 온다 하면 어린애들이 울음, 울음을 뚝뚝 쳤다고 하니까. 하니발은 로마군과 전쟁에서 연정연승을 합니다. 뭐 작은 전쟁, 큰 전쟁 <laughs> 상관없이 로마군들이 하니발하고 붙으면 패하고 붙으면 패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작전을 바꾸죠. 싸우지 말고 지키자. 처음에는 로마에서는 그런 장군들 아주 비겁한 사람이라고 몰아세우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 스킵 로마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략은 지키는 거구나. 그래서 로마가 멸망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로마가 대패를 한 하나의 전투인가요? 하여튼 로마가 대패를 하고 이제 이제 로마가 더 이상 싸울 힘이 없겠다 싶을 때부터 성을 지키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는 어떤 작전을 피냐면 하니발이 다른 성을 공격하기 위해서 가면 그 하니발이 비어있는 성을 공격해서 그 땅을 찾습니다. 하니발이 군대를 움직이, 움직여서 다른 걸 공격하면 비어있는 곳을 가서 다시 공격해서 땅을 다시 땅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인들이 하니발하고 어, 정면 대결을 하지 않고 피해 다니면서 그러나 아주 오랫동안 지구전을 폅니다. 그래서 사실 로마가 망-, 망하지 않은 겁니다. 아, 가이드가 우리를 한 식당에 데려와서 원하지도 않는 음식을 먹입니다. <laughs> 그런데 그냥 풀코스라 그래서 어차피 우리 모르니까 알겠다. 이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랬더니 저렇게 악사가 나와서 노래를 합니다. 어차피 뭐, 먹, 뭐, 뭐든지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 주는 대로 먹겠습니다. 일단 스프가 나왔습니다. 샐러드하고 그 다음에 뭐 빵이나 이런 건 소스는 기본으로 나왔고요. 올리브나 이런 건 소스로 기본이 나왔고 일단 소스, 스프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이게 무슨 향료 냄새일까요? 이 사람들도 밥 먹다가 노래 부르고 아주 흥이 나면 흥이 나나 봐요. 사람들이 박수치고. 무슨 음식을 많이 나오긴 했는데 이걸 나눠 먹게 돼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만큼 덜어서 먹나 봐요. 메디나 안에서 식사를 하고 옥상에 올라와서 디저트를 <laughs> 먹으러 왔습니다. 과일과 음료수를 갖다 주네요. 자기들이 가장 아름다운 view를 가진 곳이라고 그래서 왔는데 <clears throat> 그렇군요. 이 도자기하며 이 장식이 아주 모로코답습니다. 이 카펫도 엄청 어마어마하네요. 하니발이 코끼리와 군대를 이끌고 알프스를 넘어서 로마를 어, 존망의 위험에 빠뜨렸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어, 너무 이제 로마에 오래 그 이탈리아 반도에 너무 오랫동안 머물러 있으니까 보급품이 부족했던 거예요. 병사들도 부족했겠죠. 물론 뭐 각 갈리아 병사들을 모집해서 싸웠다고 하지만 얼마나 열심히 싸워줬겠습니까, 자기들끼리. 그래서 결국 본국에 도움을 청하는데 그 하니발의 동생이 다시 군대를 이끌고 들어오는데 거기서도 역시 코끼리랑 <laughs> 대군대를 이끌고 알프스를 넘어옵니다. 더 빠르게 넘어옵니다. 하니발이 그걸 미리 대비하지 못한 게 가장 큰 패인 중에 하나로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 여하튼 결국 하니발은 그렇게 잘 싸웠고 또 지금도 로마뿐만 아니라 세계 모든 사람한테 영웅으로 대접을 받지만 결국 스키피오라는 장군한테, 젊은 장군한테 패하죠. 예, 패해서 결국 로마는 살고 카르타고는 죽습니다. 그냥 죽는 게 아니고 로마가 카르타고를 아예 그냥 씨를 말려버립니다. 이 땅에서. 예. 로마가 의도적으로 적국을 로마가 그렇게 대하지는 않는데 카르타고의 경우는 아예 이 지구상에서 다시는 흔적을 못 찾게 만들어버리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그냥 거기를 그냥 재로 만들어버리죠. 그래서 카르타고 유적이 지금 어, 거의 없는 겁니다. 완벽하게 어, 로마에 의해서 파괴됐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항상 그 로마인들이 적장이지만 음, 존경할 만한 사람으로 항상 하니발을 꼽지요. 또 아이러니칼하게도 그 하니발의 전술에서 로마인들이 많은 걸 배웁니다. 그 전쟁에서 로마인들이 엄청나게 많은 걸 배웁니다. 그래서 로마인들이 나중에 세계 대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던 것도 사실은 하니발한테 배운 겁니다. 이렇게 참 아이러니하죠. 전쟁에서 지면서 배운다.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세계를 정복한다. 여하튼 지금 아프리카 모로코에 오니 당연히 모로코 이 아프리카 출신 하니발 장군이 생각이 나고, 여하튼 모로코와 스페인은 서로, 어, 서로 물고 물리는, 음, 이웃나라는 원래 그러잖아요. 독일과 프랑스가 그렇고 스페인과 모로코가 그렇고 원래 예. 그래서 이웃나라끼리는 사이가 좋기 힘든가 봅니다. 여기는 뭐 무슬림이잖아요, 대부분이. 근데 모스크가 교회같이 생겼습니다. 네모나게. 대부분 모스크가 돔 형태로 둥글게 돼 있잖아요. 여기는 사각형 모양으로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 교회 보는 것 같습니다. 뭔지 모르지만 영국 국기가 저렇게 꽂혀 있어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밑에 벼룩시장 같은 게 있네요. 음, 여기 시장을 보시면 여자들이 없잖아요. 다 남자들이잖아요. 이 앞에도 다 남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아직 무슬림이 진해서 여자들은 이런데, 그러니까 파는 사람도 남자고 사는 사람도 남자야. 여자가 이렇게 다니는 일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무슬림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나라에 English church가 있습니다. 아까 국기가 이 영국 교회를 의미하는 건가요?
지키는 사람인가?
여기에 무덤이면서 교회입니다. <laughs> 낯설죠, 우리한테는? 그래서 교회 앞에 다 무덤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성공회입니다. 영국 국기도 걸려 있고요. 성공회가 참 작고 아담하네요. 어, 이 안에 참 잘 갖고 왔어요. 뭔가 아프리카적인 걸 기대했는데 스페인과 다를 게 없습니다. 사람도 똑같고 차도 똑같고 거리도 똑같아요. <laughs> 날씨도 똑같고. 예. 뭐, 뭐가 다를까요? 예, 여자들이 차도를 쓰고 있는 것만 다르군요. 모로코 같긴 해요. <laughs> 근데 낯서네요. 모로코를 지키던 이 대포, 적어도 열한 명이 필요하답니다. <laughs> 해가 지고 있습니다. 아프리카를 넘어서 이제 다시 유럽으로 들어갑니다. 저 하늘에 붉은색이 보이시죠? 저쪽에 지금 보이는 쪽이 모로코 탕헤르입니다. 탕자르라고도 하는데요. 정말 멋진 시간을 탕헤르에서 보냈습니다. 다시 유럽에서 또 여행을 계속하겠습니다.